시온 찬양대의 고백처럼 느끼는 분도 있지만 느끼지 않는 분들도 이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오늘 새롭게 듣고 느끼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따라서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이것은 제가 배운 영적인 스위치를 켜는 기도인데 몇 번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 좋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음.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음. 예. 예. 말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또 축복할까요? 당신과 함께 예배드려 좋습니다. 예. 음. 음. 어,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빕니다. 말한 대로 될 겁니다. 예. 얼마나 좋습니까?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렇게 좋은 일을 맞으니. 어, 우리나라 어, 바둑 기사 중에 여러분 기억나는 사람 누가 있나요? 예, 조훈현, 예, 천재 바둑 기사였죠. 예, 고수의 생각법이라는 책에 보면 위기 십결이라고 하는 바둑에 임할 때 마음가짐을 열 가지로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 중에 세고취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뜻은 이래요. 우리 아래 읽어볼까요? 시작. 예, 위기가 왔을 때 거기에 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 상황을 평화롭게 즐기고 후일을, 다음 수를 도모하라는 거죠. 그죠? 우리가 위기가 오면 너무 거기에 매이게 되면 아무것도 못해요. 시야도 좁아지고 들리지도 않고 생각은 점점 점점 위축되고, 이 세고취화처럼 우리의 인생에서 만나는 원하지 않는 일들, 불행한 사람, 불행한 사건들을 우리는 이 세고취화처럼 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새로운 일을, 새로운 은혜를 주시겠구나 하고 피할 수 없으니 믿음으로 즐겼으면 좋겠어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피할 수 없는 일이 있다면 믿음으로 즐기십시오.
예. 오늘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예요. 첫 번째는 매임과 자유의 전환입니다. 매임과 자유의 전환. 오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 차 전도 여행을 간 바울과 실라라고 하는 두 사람이 지금의 그리스 지역 빌립보 도시를 갔다가 루디아라고 하는 고급 비단을 파는, 고급 옷감을 파는 여인에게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또 전도를 하러 가다가 귀신점을 치는 소녀를 만났어요. 그 소녀를 위해서 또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자꾸 그 아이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사람이라고 자꾸 와서 따라다니면서 얘기를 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바울 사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쫓았어요. 귀신을 축출한 거죠. 그러자 귀신점으로 먹고 살던 사람들이 큰 불이익이 오니까 바울과 실라를 당시에는 아주 위중하게 여겼던 소요죄, 뭔가 이상한 것을 전하고 우리 이 빌립보 지역을 흐트린다 해서 고발해버려요. 그래서 그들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이에요. 상당히 불행한 일이 있는 거죠. 세고취하. 이들의 세고취하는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예, 이십오 절 한번 띄워주실까요? 예. 아니, 누가 감옥에 억울하게 끌려가서 매맞고 갇혀있는데 찬양할 수 있습니까? 이들은, 이들은 바울과 실라는 알았던 사람이에요. 이 불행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역사를 쓰실 걸 알았던 사람들이에요. 고난을 견뎌내는 위대함도 있었지만 그보다도 그 근본에는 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아, 일으키시겠구나. 이 믿음으로, 그 고백으로 찬양을 한 거예요. 기도를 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감옥, 죄인들이나 가는 곳이고요. 매우 당시에는 이천 년 전이니까 위생적으로나 환경적으로 최악이죠, 최악. 아마도 이 빌립보 감옥이 건축된 이래 기도 소리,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진 건 최초일 거예요. 심지어는 그곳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들릴 정도로 그러한 일들을 바울과 실라가 세고취하한 거죠. 그러자 이십육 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실제로 지진이 났다는 거예요. 지진이 얼마나 세게 났는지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그냥 잠겨있던 문이 열린 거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말씀을 따라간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간다라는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의 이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신앙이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하나님의 도움받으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가고자 했던 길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재능과 나에게 보여주시는 그 길을 가고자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기도는 내가 가고 싶은 길을 도와달라고 기도하세요? 아니면 내가 가고 싶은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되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믿음을 달라고 도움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전자예요? 후자예요? 네? 전자? 아, 후자도 있네요. 네. 자, 전자 한번 손 들으라 그러면 좀 민망하죠? 네. <laughs> 그렇죠. 사실은 전자로 시작하잖아요. 하나님 이거 도와주셔야 됩니다. 바울과 실라는 전자가 아니라 후자였기에 믿음이 있었어요. 자신들이 원하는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갔더니 여러 기적과 같은 일이 있었고, 또 물론 이 엄청난 매맞음과 감옥이라고 하는 큰 불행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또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비로운 일을 일으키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죠. 자기 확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확신하는 거죠. 그럴 때 매임으로부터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상황이 당장 바뀌지 않더라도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러자 실제로 현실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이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상향 또는 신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일들이 현실이 됩니다. 현실이. 에이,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인도하시면 그걸 따라가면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현실이 된다니까요. 이 매임과 자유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로마의 산타마리아 교회에는 이런 글이 쓰여 있대요. 라틴어인데요. Verbum Dei non est alligatum, 이렇게. 네. Verbum Dei non est alligatum. 그 아래 뜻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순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향해 가다 보니까 거기에 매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주식에 투자하면 주식에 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맨날 거기에 매이지 않습니까? 했는데 요즘은 좀 부러워요. 많이 올랐더라고. <laughs> 때로는 그런 즐거운 매임도 있는가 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금전적인 것, 건강, 여러 가지 문제, 이루고 싶은 욕망, 원하는 것들, 예, 그런 것을 사실 우리는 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목적과 방향을 예, 변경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매이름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자유로운 일들을 그 이상을 현실이 되게 해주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려움과 떨림의 전환.
예, 두려움과 떨림의 전환이에요. 예, 우리는 두려워하는 일들이 참 많죠. 오늘 말씀 가운데 두려움을 어, 하나님은 두려운 상황을 새롭게 바울과 실라에게도 주셨지만 이제는 반대예요. 그들을 지키고 있었던 간수에게 일어난 놀라운 두려운 일이 있는 거예요. 우리 이십칠 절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예. 이때 당시 왜 자결을 하려고 했냐면 탈옥이 일어나면 당시에 당번이었던 간수는 엄청난 매질을 당해요. 그리고 사형을 당해요. 어차피 죽을 거 매질 당하지 않고 스스로 자결을 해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두려운 상황이 앞에 놓여 있으니까 아주 큰 위기가 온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따라가면 그 위기는 분명히 기회가 됩니다. 불행이 행복이 되고요, 불만족이 만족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바꾸세요. 네. 아멘 한 분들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네. <laughs> 어, 장자에 보면 음, 이런 말이 있어요. 예. 무용지용대. 그 뜻 읽어볼까요? 시작.
쓸모없는 것이 크게 쓰임 받는다.
그죠? 어쩌면 간수에게는 탈옥 같은 옥문이 열리거나 지진이 일어나는 일을 원치 않았겠죠. 그냥 아무 일도 없었으면 자신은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고 불필요한 일이 일어났는데 결국 그것을 하나님께서 쓸모없는 것을 크게 쓰이는 것으로 바꾸신다는 거죠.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도 이렇게 격려하겠습니다. 당신에게도 쓸모없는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은 크게 쓰십니다. 예. 예. 보세요. 우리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어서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네. 네. 간수가 자다가 지진이 나고 깜짝 놀라서 눈을 떠, 떠, 떠서 봤더니 옥문이 다 열리니까 당연히 어두우니까 탈옥했거니 하고 자결을 하려고 했잖아요. 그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저 어둠 속에서. 멈추라고. 예. 절대로 상하게 하지 말라고. 우리 여기 있다고. 그리고는 간수가 그 목소리를 듣고 등불을 가지고 그 시커멓고 어두운 예, 감방을 갔더니 예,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거죠. 옥문만 열려있고. 그때 그가 느꼈던 이 음영으로 되어 있는 감정은 뭡니까? 무서워 떨며. 그러니까 두려움과 떨림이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단어는 예수님의 부활의 빈 무덤을 경험했던, 목격했던 여인들도 느꼈던 감정이에요. 두려움과 떨림. 이것을 독일의 신학자 루돌프 오토는요, 누미노제라고 해요. 제가 몇 차례 설명해 드렸는데 그는 성스러움의 의미라는 책에 이 누미노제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진정으로 신비로운 대상은 우리의 인식과 이해를 넘어서는데 우리는 그 앞에서 섬뜩하고 마귀된 듯한 경이로움 속에 주저앉게 되는 것이다.
그렇죠. 네. 하나님을 만날 때, 신비한 일을 경험할 때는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감정은 뭐라고요? 두려움. 네, 두려움. 그리고 두 번째 감정은 경이로움. 아주 매혹적인, 강력한 매력을 느낀다는 거죠. 음, 아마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난 분들은 이 말의 뜻을 이미 경험으로 이해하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 경험이 없는 분들이 있다면 뭔가 신비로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경험할 때 처음에는 이게 무슨 일이지? 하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뒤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 우리에게는 아주 경이롭고 매혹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마치 이 간수가 그 엄청난 신비의 일을, 기적과 같은 일을 보고 두려웠다가 이제 그게 아주 매혹적인 경이로움으로 바뀌는 장면과도 같을 수 있죠. 저는 음, 여러분들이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혼자 본당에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군교회가 굉장히 큽니다. 뭔가 문제가 있어서 혼자 쉬는 시간에 가서 기도하고, 또 제가 뭐 부목사나 담임 목사 첫 번째나 여기에서도 늘 기도하는데 그렇게 처음 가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하나님을 느끼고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꼭 방해를 해요. 방해. 악한 영들이 방해를 해요. 제가 이제 우리 본당에서도 이렇게 와서 혼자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가구 틀어지는 소리 아시죠? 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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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는 거, 그죠? 벌써 무섭죠? 네. 이 본당에 불을 켜지 않고 혼자 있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대면하고 임재를 느끼면 저쪽 구석서부터 가구 틀어지는 소리가 가까이 와요. 툭. 그게 처음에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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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고 와요. 그러면 어때요?
제가 겁이 많아요, 없어요? 겁이 많거든요, 제가. 저는 채널을 돌릴 때 공포 영화가 나오고 있으면 그걸 그냥 건, 그 리모컨 번호를 눌러서 건너뛰는 사람이에요. 예. 제가 겁이 많은 사람인데 그러면 오싹하죠. 두려움이 밀려오죠. 그 소리가 점점 가까이 오면 분명히 저를 방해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과의 임재를. 그때 저는 어디에다 집중하겠어요? 그 무서운 소리, 악한 영에 집중할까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두려운 상황이 있을 때 어디에 집중하세요? 네? 대부분은 그 상황에 집중한단 말이죠. 그 존재. 그런데 그럴 때 빨리 하나님께 집중을 하면 얘네들은 아무것도 아니듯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그냥 가버려요. 그리고 더 깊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때 이 두려움이 경이로움으로, 두려움이 아주 매혹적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어요. 간수가 그랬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러한 상황이나 그 사람이, 그러한 사람들이 내 앞에 나를 맞닥뜨릴 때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을 떨림으로, 경이로움으로, 매혹적인 아주 하나님의 은혜로 바꿔주십니다. 그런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두려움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그것은 떨림으로, 경이롭고 매혹적으로 바꾸어 하나님이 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읽어볼까요? 시작. 순풍과 역풍의 전환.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는 그렇잖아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에 하나님께서 뒤에서 바람을 살랑살랑살랑, 등 뒤에서 우리 그 찬양 좋잖아요. 어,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 그러니까 제가 우리가 가고 싶은 길을 싹 밀어줬으면 좋겠죠. 그런데 인생이 그렇습니까? 안 그래요. 예. 역풍을 항상 만나거든요. 역풍. 역풍. 역풍은 앞으로 가려면 갈수록 힘이 더 빠지고요. 어, 더 손상을 받아요. 여러분, 요트 선수들이 예, 반환점을 돌아오는 게 이제 경주의 규칙인데 역풍이 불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요트를 타봤어야 말이지, 그죠? 예, 예. 뒤에서 순풍이 불면 어, 이렇게 당연히 순풍을 등지고 가겠죠. 근데 역풍이 불면요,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요거를 이렇게 틀어요. 그러면 역풍이 비스듬하게 밀어내면서 배가 대각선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좀 돌지만. 역풍도 순풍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아주 노련한 요트 선수들은. 근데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자 노련한 분이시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만나는 역풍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역풍을 순풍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바람의 방향을 바꿔주시기도 하지만 그 역풍을 이용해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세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던 역풍을 맞았을 때, 옥문이 열리는 불행이라고 하는 간수가 역풍을 맞았을 때, 둘 다 역풍이잖아요. 그때 그 역풍을 하나님은 순풍으로 어, 바꾸어 주시는 거죠. 자, 삼십 절 그리고 삼십사 절까지 한번 쭉 읽어볼게요. 그 다음 상황, 하나님이 그 역풍을 맞은 바울과 실라에게, 그리고 탈옥과 같은 위협에 역풍을 만난 간수에게 어떠한 일로 해결하시는지 우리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 즐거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앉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그러니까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안 갔더라면, 그 간수 당번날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지 않았더라면, 그런 역풍이 없었더라면 하나님의 이 신비를 경험할 수 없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나는 역풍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떨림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그 역풍을 비껴나갈 수 있는 순풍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이상과 신비가 현실로 경험될 거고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순풍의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내가 역풍을 맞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순풍으로 바꾸시고 그 사람도 바뀐다는 거죠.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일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에게 놓여 있는 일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전능하신 불가능한 것이 없는 그 하나님의 바꿀 수 있는 일들이에요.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바꾸려고 하니까 늘 역풍에 뒤로 밀려가는 거죠. 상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가면 그 역풍을 이용하셔서 사람도 바꾸고 사건도 바꾸고 나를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신비를 현실로 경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 마지막 질문인데요. Want, 원하는 것을 쫓아가세요? Need, 필요한 것을 쫓아가세요?
네? 뭐 뜬금없이 물어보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되나, 그죠? 예, 그냥 want라고 한번 대답해 보세요. 자, <laughs> want를 쫓아가세요? 피, need를 쫓아가세요? <laughs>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이어령 교수님이 글을 하나 쓰셔가지고 거기 봤더니 이걸 뭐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need는 제품으로 따지면 냉장고와 같대요. 냉장고는 얼만큼 삽니까? 필요한 만큼 사죠. 집에 냉장고 한 대 또는 두 대, 뭐 많게는 세 대 있는 분들도 있죠. 예. 근데 그 이상은 사지 않아요. 식당을 경영하지 않는 한. 딱 필요한 만큼 사요. 그런데 want는 책이나 씨디나 이런, 이런 제품들이에요. 여러분 집에 책 한 권, 두 권만 있는 분들 계십니까? 뭐 물론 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laughs> 그래도 그 이상 있잖아요. 수십, 수백, 수천. 뿐만 아니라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 뭐 좋아하는 것들, 예, 그런 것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장사하실 분들은 need를 팔지 마시고 want를 팔아야 된다 그래요. 예. 근데 이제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want를 따라가는 게 우리의 욕망이거든요. 욕망. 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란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want를 따라가는, 욕망을 따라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때 그 want가 need로 바뀌어요. 예전에는 매였던 것이 이제는 필요한 것으로 딱 만족하고 그 다음 거를 향해 나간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얻고자 했던 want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완전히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이 아니라 떨림, 역풍이 아니라 순풍, 신비가 아니라 현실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더 이상 want가 아니에요. 그냥 그 정도만 됐어 하는 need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새로운 걸 향해 나아갈 수 있어요. 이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오늘 말씀을 전했던 이 세 가지, 첫 번째 뭡니까? 네, 매임, 매임이 자유하게 될 거예요. 두 번째는 뭡니까? 네, 두려운 모든 사람, 성, 수, 사건, 순간이 떨림으로 바뀐다니까. 경이로움과 아주 매혹적인 것으로. 마지막 세 번째는요, 네, 순풍이 역풍이, 반대로 역풍이 순풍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능히 할 수 있어요. 그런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가셔야지 하나님 없이 자꾸 혼자 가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바울과 실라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듯이 우리에게도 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마지막, 당신에게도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을 따라가면 매임이 자유로 바뀝니다. 두려움이 떨림으로 바뀝니다. 역풍이 순풍으로 바뀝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저희들을 어머니의 뱃속을 통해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 하나님을 잊고 산다면, 하나님 없이 산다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이리저리 방황하고 표류하는 인생을 살 것입니다. Need를 넘어 want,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그 세상 속에 이리저리 휩쓸리고 끌려가는 저희들의 인생. 그리 가다 보면 위기를 만나고 역풍을 만나고 두려움을 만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던 바울과 실라에게 일어났던 일들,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고자 할 때 주여, 우리를 매고 있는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사람, 사건, 상황, 건강, 경이롭고 매혹적인 떨림으로 바뀌게 하옵소서. 우리를 방해하는 역풍이 이제 하나님께서 순풍으로 바뀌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자들에게 이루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